안녕하세요. 베리나이스 조수혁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프로축구선수협회 이사 윤석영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프로축구선수협회 부회장 염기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베리나이스 조수혁이 아닌 한국 프로축구 선수협회 이사 조수혁으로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자, 한국 축구를 사랑하시고 선수협 활동에 관심 있으시거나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은
특히 이 영상 꼭 시청해주세요.
이번에 저희 한국프로축구선수협회에서 제3기
제3기
제3기 서포터즈를 모집하고 있으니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선수협
공식 SNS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KPFA TV랑 베리나이스 꼭 구독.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PFATV 유튜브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